안녕 친구들, 코리아 유튜브 H야. 오늘 할 게임은 소드 시뮬레이터인데 한번 가보자. 자, 일단은 여기 와서, 자, 우와, 전부 다 로복이야. 이 자식들이. <laughs> 이 자식들이 다 로복을. 자, 오백구십 best in game, 게임에서 제일 강한 검. 자, 일단 껴줍시다. 자, 껴주고, 우와, 이렇게 바로 제일 강한 검이래. 베스트 소드 한번 꼈고요. 자, 가봅시다. 얼마나 강한지. 자, 때려주자. 샌드, 오, 한방. 그리핀, 어, 한방 레벨업. 자, 저기에 보스 같은 애 있는데, 아누비스, 어, 어, 한방, 어. <laughs> 셀 팔아주고, 자, 바로 또 사주고, 여기서 봐, 어디 보자. 우리 이백 원 뭐 이렇게 있는데, 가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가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낀 게 요거 백오십 케이. 우와, 진짜 최강검인데? 우와, 최강의 검인데? 자, 다시 한번. 잠깐, 가방이 어딨지? 가방? 어, 여기 있네, 가방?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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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을 주세요. 샵. 어, 가방이 infinite, infinite coin. 으아, 아, 어디 있어? 가방 사는데 가방을 사야 될 거 아니야. 자, 레벨 오가 되면은 다음 성 갈 수 있대. 이따 진행하다 보면 가방이 어딘지 알겠지. 자, 잡아주고, 잡아주고. 야, 난 최강의 검을 들었다. 받아라. 자, 과연 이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순식간에 한번 가보도록 해봅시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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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자, 팔아주고, 스컬. 상점에서, 잠시만, 상점에 어딘가 있을 텐데, 가방이. 자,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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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내, 내 눈에만 안 보이나? 내 눈에만 안 보이나? 어디 있지, 가방이? 왜 안 보이지? 가방이 안 보여. 이게 뭐야? 가방이 보이질 않아. 어, 싸울 순 없네, 여러분들. 친구랑. 얍! 얍! 얍, 얍, 얍. 가방 설마 강매, 강매 아니야, 강매? <laughs> 샵에 가방이 없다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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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레벨을 어디 있을까, 레벨이. 자, 일단은 알아봐 봅시다. 게스트에서 받아주고 일단은. 그러고, 자, 펫도 있고 환생도 있는데, 환생은 일 엠이 필요하대. 일 엠. 자, 구십구로 오억을 내면은 그냥 환생을 또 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따! 가지야! 다다다다. 아, 여기 레벨 여기 있네요. 레벨 사네, 지금. 한 번만 더 오르면 레벨 오가 되겠네요. 자, 가봅시다. 따세! 따세!
오, 오케이 모으면은 저길로 갈 수 있고, 레벨 오 되면은 옆에 왼쪽으로 갈 수 있고, 따세. 받으라! 따세! 오케이, 됐다. 팔아주고, 또 레벨 올려봅시다. 따세! 보스 아누비스 기다리라! 따세! 좋았어. 일로와! 따세! 따세! 레벨업 했고, 자, 일단은 한 번 더 잡고 우리 팔아주고서는 한번 가봅시다. 가자, 여기 오 레벨. 오, 벌써 천 케이 모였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 가봅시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레벨 오가 됐습니다. 문을 열어주십시오. 들어간다. 어, 열렸네요, 드디어. 아, 여기 이제 알 있네. 그냥 할 수 있는 알. 따스해. 물음표 저건 뭐지? 따따따따따. Coming soon, coming soon. 오케이, 일단 이 점 오 케이를 모아오랬는데. 따스해. 혹시나 펫이 알일 수도 있으니까, 어, 아, 펫이, 펫이 알이래. 펫이 가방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참고 진행을 해보지야. 따스 팔아주고요. 자, 역시나 하다 보니까 가방을 늘리는 법을 여러분도 알아냈어, 드디어. 자, 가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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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돈이 없다. 근데 가자, 넘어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단은 때리고 때리고 때리다 보면은 꽉 차면은 가방 늘리는 게 있었네요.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코너가 바로 가방이었다. 자, 가자. Send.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누르면은 우리 가방이 늘어나는 거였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였고, 자, 여기 포탈 있네. 포탈은 뭐지? 한번 알아보러 갈까? 자, 포탈 한번. 오, Area 오십일 구역. 우리 외계인 구역. 자, 저쪽인 것 같은데, 오케이. 저렇게 뚫으면은 저기서 워프 타고 갈 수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알겠고요. 자, 한번 또 돈 모아서 한번 다음 지역 가봅시다. 오늘 목표는 다음 지역까지만 가는 거. 자, <laughs> 맞네. 외계인 지역 딱 그렇게 생겼네요. 일단 여기 돈 엄청 안 모여. 생각보다 돈이 엄청 안 모여. 따, 따. 보스급이 별로 없어, 보스급이. 여기도 알만 있지? 옆이랑 똑같은 것 같다. 오십, 삼십오. 오, 레벨업도 했고, 칠 레벨. 따따따따따따따. 펫부터 맞춰야 되나, 이거? 팔아주규. 안되겠다. 열받는다. 자, 펫 몇 마리 낄 수 있는지 보자. 펫 세 마리 낄 수 있고, 자, 가봅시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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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환생이 아까 일 엠이었나? 야, 일 엠 정도는 근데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펫을 한 마리, 엔젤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데빌이다, 나는. 가자! 구매해주규. 나그락 나왔다. 데빌. 한 마리 더.
과연 따라라라라. 오케이, 구십구 퍼센트짜리 나왔고요. 자, 마지막 갑시다. 따라라라라라라. 오, 똑같은 거 나왔고 구십구 퍼센트짜리. 자, 여기 펫에서 똑같은 데빌 세 마리 껴줍시다. 훨씬 더 빠르겠지 이제? 됐다, 세 마리 꼈다. 받아라, 받아라. 어, 뭐지? 이 점 삼 케이인가? 받아라. 팔아주고, 오, 일 점 팔 케이. 바닥에 있는 거 동전 먹으면은, 어, 그래도 보스 잡으면 보스 잡았다. 자, 보스 한 마리 잡아보자. 보스 딱, 오케이. 팔아주면은 이 점 삼 케이 됐고, 이제 펫은 필요 없다. 바로 오케이 벌어서 넘어가도, 그 다음에 우리 환생을 한번 진행을 해보자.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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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바로 또 다 때려서 때리고 때리고 뚝배기 뚝뚝뚝뚝뚝 빼기. 자, 팔아주기요. 오케이. 자, 팔았고요. 자, 와, 오케이. <laughs> 잠깐만. 야, 보스급 왜 이렇게 어, 뒤에 있냐? 받아, 받아 팔아주고 됐고. 자, 일단은 또 잡자. 가방 살 시간이 없다. 지금 가방 살 시간이 없어. 팔아주고. 뭐지? 갑자기 검정 잘 모인 느낌인데? 삼 점 팔 케이 때려주고. 오십일 구역 구경하자. 자, 지금은 사막지역인 것 같고. 자, 사 점 삼. 이제 한 번만 넘어오면 될 것 같아. 두 번 넘어와야 되나? 자, 사, 한 방에 사백 들어오는 거야, 스컬이. 지금 보스 앞에 때문에 팔아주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 여기서도 오토 돌리고 있네? <laughs> 오토가 통하는구만. 같은, 같은 장소에 태어나나 보네, 지금 애들이. 어, 태어난 장소에 태어나나 보네. 그래서 오토가 가능하구나. 자, 됐습니다. 오케이. 자, 가자. 넘어가자. 다음으로. Let's let's go. 달려. 달리고, 달리고, 달려라. 따따따. 지나가다 동전도 먹어주고, 뚝배기도 갈겨주고. 자, 다음 지역 넘어갑시다. 자, 돈 지불하고요. 오케이. 자, 오십일 구역 드디어 왔네요. 오십일 구역 왔고, 여기에 보면은, 와, 우리 비행기도 있고, 사람도 있네. 사람 때려지나? 안 때려지네. 오, 보스 잡자 오백짜리. 과연 나의 무적의 검은 한방 좋고요. 팔아주고. 자, 가자. 일엠이 환생이니까는, 어? 환생은 좀 힘들 것 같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일엠이 작은 돈이 아니네? 엄청 큰 돈이네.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은 업그레이드. 어? 업그레이드 안 돼? 돈이 부족한가? 잠깐만. 이렇게 하고 때려주고 일단 업그레이드 하는 거 가봅시다. 자, 따따따따따따따 업그레이드 하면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업그레이드 되고 또 팔아주고. 와, 구백이 그렇게 빨리 차?
받아라! 팔아주고. 구백이 한 방에 차는데? 사기인데 거의? 오, 장난 아닌데? 펫이 사기인데 펫이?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외계인 받아라! 팔아주고. 가방 또 눌려도 되겠는데? 어, 여기서부터 좀 잘 오르네 또. 역시 다음 구역 가는 게 최고네. 옆에는 이제 레벨 제한, 앞쪽은 이제 돈 제한으로 운행되는 것 같아요. 가자. 육 케이 모였다 벌써. 야! 외계인들 내 뚝배기를 받아라. 팔아주고. 자, 십 레벨만 맞춰봅시다 여러분들. 자, 가자. 따따따따따따따 뚝배기. 예, 레벨업 했고요. 자, 다음 구역 옆에 가봅시다. 와, 여기는 알이 얼마 들어갈까? 이십 케이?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여기 알을 살 수 있을 정도면은 좀만 넘으면은 넘어갈 수가 있어. 그게 이제 굉장히 어 <laughs> 굉장히 약간 조금 그 불편한 어, 진실인 것 같아. 자, 어쨌든지 이렇게 퀘스트도 있고 한데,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 무적검을 끼고, 지금 이제 나는 이제 뭐 이렇게 검을 샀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진행됐지만 어쨌든지 이렇게 최강의 검을 사서 한번 또 놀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외계인들 받으라! 뚝뚝뚝뚝 빼기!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뾰뾰뾰.